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죠?
나보다 용하네.
<laughs>
<laughs> 아, 마음껏 하겠습니다.
어, 마음껏 해주세요. 음, 음,
음, 요즘 제가 친구들 상담을 이제 받으면서 안타까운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첫 번째, 아기가 아기를 낳는다. 아직 내가 성숙되지 못한 상황에 어, 신의 공부는 끝이 없거든요.
어, 네.
근데 십 년 안쪽으로 된 제자들이 또 일 년, 삼 년, 오 년 아주 애기들이 애기를 낳은 상황들이 돼. 아, 내가 예를 들어서 한글을 모르는데 한글을 가르치겠어?
음.
그쵸? 부, 분유 탈 줄도 몰라. 애기를 뭐, 어떻게 먹일 줄 모르는 상황에 그럼 뭘 먹여? 흙 먹여? 밥 먹여?
아, 그렇게 비유해 주시니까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분유를 먹어야 되는 상황에 밥을 먹여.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얹히겠죠?
음,
그러다 보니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야. 자, 요즘은 어, 무당, 만신, 어, 무속인 이게 직업 중에 삼 위 안에 들어간대요.
음,
<clears throat> 그 정도로 스타성, 이제 좀 예쁘고 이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화려함만 보고 막 친구들이 자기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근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성장되지 않은 선생님한테 가서 성장이 돼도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어려워. 어려움이 굉장히 많은데 성장이 되지 않은 상황이면 뭐야, 애가 애를 가리키는 상황이 돼버릴 수도 있고 선생님이 휘둘릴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쵸?
음. 네.
그러니까 너무 이런 부분들이 문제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고, 신고 합의굿 하자마자 한 달 만에 보름, 보름 만에 그냥 바로 떨어지고 그 아이는 또 헤매고 다녀. 구촌에 떠돌아.
아,
어떡할 거야?
힘든 상황이 되는 거죠, 정말로.
애기들아, 내가 이 말 한마디를 하고 싶다. 인생은 다 돈이 문제가 아니야.
음,
또 내가 욕심을 가질 때와 가질 수 없을 때는 과감히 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음,
근데 뭐 요즘 유명한 친구들이 정말 성장 안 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어, 아버지 어머니 막 이래. 기가 막히죠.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막 쩔쩔쩔 매 선생은. 그리고 물어봐. 근데 한 선생님한테 물어보냐. 여기저기 막 다 물어봐. 물어보고 그걸 답을 주는 거야. 아이한테. 정답이 아니거든.
정답은, 아, 이건 내가 이거 팁을 얘기할 수가 없어.
네.
그치. 유튜브가 유튜브, 요즘은 제자들이 유튜브 선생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이 말 한마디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 대한민국 사람들 다 무당됩니다. 만신됩니다. 그만큼 지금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십 년 안쪽에 제자들이 좀 웬만하면은 내 형제다라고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게 쉽게 될 수 있을까? 근데 제자가 매달려. 그래 매달린대. 좋겠지. 매달린대. 그러면 이 제자가 포기할 줄도 아, 아셔야 돼요.
음. 좀 엄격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기, 그 기준 자체가.
그렇죠.
어.
엄격할 정도가 아니라 이게 그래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어, 아이들이 막 이제 떠가지고 전화 와서 선생님 이제 막 찾으러 다니는 거야.
음.
유튜브에서 선생님 이제 이 선생님 좋을까 저 선생님 좋을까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데 인연법대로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겠지.
음.
그런 선생님을 만난 것도 그 아이의 업장이겠지.
음.
그리고 제자를 내는 것은 업장이에요.
업장.
음,
음. 그것도 그러면 잘 이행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신 거죠?
잘 이행을 하, 해야 된다는 것도 있지만, 어, 지금 솔직하게 얘기해서요.
음.
십 년 안쪽으로 내 업장 풀기 좋, 하기 힘들어, 진짜. 연락이 힘들어. 솔직하게 내기도 하기 힘들잖아요.
음.
내가 나를 지금 성장시키지 못한 상황에서 아이하고 같이 그거를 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음.
본인들 업장들부터 풀고, 그리고 앞으로 낼 수 있는 친구들 무지하게 많을 수 있어요. 그냥 달랑달랑 쥐새끼가 새끼들 막, 쥐새끼 봤어?
음. 쥐?
쥐가 애기들 막 달랑달랑 데리고 다닌 거 봤어?
어, 못 본 것 같아요.
저 봤어요. 그런 식으로 본인이 성장하지 못한 상황에 쥐처럼, 아, 난 너무 끔찍해.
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내가 하란다고 하고 안 한다고 안 하겠어?
음.
돈이 신굿이 적진 않잖아요. 근데 그것도 격식을 찾아서 하는 것이면 제대로 하라는 거지. 털도 안 뜯어먹고 먹어!
음.
배불려! 자기부터. 왜? 알지를 못하니까. 이게 심각해요. 되게 심각하기 때문에 제가 한 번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 앞전에도 얘기한 건 있지만, 음, 큰 문제입니다.
네. 만신의 길은 꼭 가야 되는 사람들만 가야 하는 거죠?
음. 그거를 물어보는 언니도 귀엽다.
아니, 꼭 이제 이렇게 정말 가야 되실 분들만 가게 된다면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다는 얘기이신 거죠?
아니, 뭐, 뭐, 솔직히 많을 수 있어. 요즘은 신이 진짜 이슬에도 서린다고 하고, 우리가, 이거는 저의 이제 개인 얘기인데, 산을 깎고 물을 만지고 다 만지기 때문에 이제 산에 있던 신들이 다 밑으로 내려온다고 그래요.
음, 음, 어,
그러면 인간 세상이 내려와서 멸종, 약간 신기 있는 사람도 딱 돌아버리는 상황이 오거든.
어,
그러다 보니 어, 요즘은 솔직히 너무 신기 많은 사람 많어.
음,
신기 너무 많거든. 쪼쪼쪼쪼 그래가지고 어느 날 무당이 돼 있어. 이거 심각해요.
네네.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거니까 제자가 앞으로 되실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어, 아셔서 음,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